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닥터마디 실리콘 발가락 무지외반증 교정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착용해보니까 그냥 부드러운 실리콘이라서 발가락에 부담 없이 편안하게 감싸주더라고. 처음엔 낯설지만 점점 적응하니까 발가락이 시원하게 펼쳐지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 무지외반증으로 고생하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할 만한 제품이야. 특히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불편함 없고 세척도 간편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하기 딱 좋아. 이제는 이 교정기와 함께 발 건강을 지켜야겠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퍼펙토 퓨어 내성 발톱 테이프를 발견해서 바로 구매해봤음. 발가락에 붙이기 간편하고 통기성 있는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도 좋더라고. 방수 기능도 있어서 습기에도 강하고 발톱 보호 효과가 확실히 느껴짐. 특히 아이들 발톱 관리할 때 짱 유용해. 가격도 저렴하고 80회분이나 들어있어서 가성비 good. 내성 발톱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강추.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비타그램 종아리 온열 공기압 마사지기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온열 기능과 다양한 마사지 모드 덕분에 다리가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 3단계 강도 조절이 가능해서 내 기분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 무선이라서 소파에서 TV 보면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지. 특히 마사지를 받을 때 따뜻한 온열 기능이 더해지니 피로가 확 풀리는 느낌이야. 단, 한 짝만 오는 거 잊지 말고 두 짝 필요하면 꼭 추가 구매해야 해. 너무 좋아서 별 5개.